예, 반갑습니다. 이제 1345번 계속해서 현의 길이야. 현의 길이 보겠습니다. 지금 원이 있는데 우리 친구들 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원이 우리 친구들 원의 중심의 좌표와 반지름이 중요하다고 했지. 근데 일반형으로 나왔다. 느낌이 더럽지 우리 친구들. 그럼 먼저 표준형으로 고쳐봅시다. 그럼 x제곱, 그렇지? 마이너스 8의 절반 마이너스 4. 그러면 16이 되지. 그렇지 우리 친구들. 16은 4의 제곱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중심의 좌표는 0,4고, 그렇지? 뭐 반지름이 4가 되겠다. 이렇게 이쁘게. 근데 직선이 있어. 그렇지. y는 mx 빼기 8. 그렇지. 뭐 y는 mx 빼기 8. 그렇지. 그 두 교점을 PQ라고 했네. PQ. PQ. 됐어요, 우리 친구들. 그때 원의 중심을 C라고 했고, 이게 C네, 우리 친구들. 이때 삼각형 CPQ가 우리 친구들 정삼각형이 되도록 하는 이 small n 값을 구하래. 어머나, 정삼각형이 뭐지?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거지. 그럼 반지름 4니까 여기도 4, 여기도 4. 그럼 세 변의 길이가 같아야 되니까 여기도 몇이 되겠어? 4가 되겠다, 우리 친구들. 됐니? 어머, 끝났다, 우리 친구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그렇지, 우리 친구들. 수직 이등분이죠. 두 변의 길이 같으니까 수직 이등분. 그럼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거지. 그렇지. 그럼 네 칸이니까 이건 두 칸씩 먹겠지, 우리 친구들. 됐니? 그러면 여기를 확대해 볼게요, 우리 친구들. 여기가 두 칸이고 여기가 네 칸이고, 그렇지? 그러면 이 길이는 루트 4, 4, 16, 2, 4를 빼준 거니까 이 길이는 루트 12가 되겠네. 됐니, 우리 친구들? 루트 12는 2루트 3이야, 우리 친구들. 그래서 이 길이는 2루트 3. 끝났네, 우리 친구들. 그럼 이 중심의 좌표 0,4와 그 다음에 직선, 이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루트 3이면 되잖아. 직선 mx 일반형으로 마이너스 y 마이너스 8은 0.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가 2루트 3이면 되겠다. 됐죠? 그럼 보겠습니다. 루트 m의 제곱, 그렇죠? 플러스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1이고 절대값 0 넣으니까 사라지고 마이너스 4 마이너스 8. 이게 2루트 3이면 되겠네요, 우리 친구들. 됐나요? 그럼 이거 12로 나오고 12. 오케이? 그러면 둘이 곱하면 2루트 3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1. 그럼 양변을 2로 나누면 6은, 그렇지? 루트 3m제곱 플러스 1이 되겠다. 됐니 우리 친구들? 2로 나눴어요 우리 친구들. 루트 3 곱하기 루트 m제곱 플러스 1을 했어. 그럼 이 값이 몇인데 이 안이 6, 6에 3, 36이면 되지. 그럼 3으로 나누면 그렇지 12는 m제곱 플러스 1이니까 m제곱은 11이 된다. 근데 m은 우리 친구들 그러면 루트 11 또는 마이너스 루트 11인데 양수 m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렇지 루트 11이 되겠어. 결국 뭐 연산이야. 현의 길이 구하라는 거야. 알았지 우리 친구들? 별 어려움은 없었다고 봅니다. 예.